뉴스타파에서 보도할 수가 없습니다. 너무 위험해서. 2km 유효사거리가 가능한 저격용 라이플 총이 있습니까?
있죠.
그게 밀수된 사실을 국정원에서 첩보를 입수해서 조사하고 있다. 밀수가 돼서 비행기는 아닐 거 아닙니까? 밀수라는 건 이게 배나 이런 걸 통해서 밀수가 돼서 국정원에서 이 첩보를 포착해서 조사를 하고 있답니다. 국정원 관계자가 그런 첩보가 돼서 자기들이 조사하고 있다라는 거는 현실적으로 일어났을 확률이 높잖아요. 이건 되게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소스니. 근데 그럼 그거를 왜 그렇게 했을까 이 시기에라고 생각을 해보면 암살하려고 그런 거 아닙니까? 그게 영화에서 보면 다.
아니, 저격용은 그런 거죠.
예. 그렇죠. 예. 제가 직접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야 이거 진짜인데? 진짜일 수 있겠는데라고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.
아유.
그러니까 경찰 경호나 이런 것들이 되게 불공평하게 이루어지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문제인 거죠. 2km 밖에서 저격하면 못 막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는 유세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그래서 그러니까 악수하고 뭐 근거리에서 뭐 칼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웬만한 경호 요원들이 다 막을 수가 있는 건데 바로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.
네. 네.
트럼프의 지붕에 올라가서 원거리에서 조준 사격하고 이런 거잖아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이 기간에 6월 3일까지 본후보 등록하면 여야 후보 공이 경호처 경호가 필요하겠다.
아니 저는 여태까지 심각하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어제 밤부로는 야 이거 심각한 일이 될 수 있겠는데 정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조태용의 국정원이 적극적으로 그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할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.
이게 특전단 훈련소를 제가 많이 가보는데 거기서 위장해서 왜 저격하는 훈련을 보여주거든. 절대 못 찾습니다. 진짜 위장하고 저격수가 있으면은 분명히 저 표적은 쓰러지는데 어디서 쏘는지 절대 알 수가 없어요.
그래서 그 대중 유세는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